안녕하십니까. 아, 승일패가 이천이십이 년 시즌 개막하면서 올라왔네요. 그래서 승일패에 관한 것을 한번 여러분들에게 조그맣게 설명을 드리고자 이 방송을 켰습니다. 먼저 작년에 일 등 적중금이 이월이 됐어요. 한 번이. 그래서 구천오백만 원이 넘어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 돈이 내 돈이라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큰 금액 배팅하는 거는 참고 사항일 거예요. 저는 세 번 이월 될 때까지 그렇게 승일패 안 찍습니다. 그냥 천 원짜리 한두 장 이렇게 그냥 가볍게 찍습니다. 어차피 이월은 늘 되는 것이고, 그러니까 삼 회가 이월 됐을 때 금액을 조금 높여서 찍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여러분, 승일패 너무 어렵고 힘듭니다. 예전에는 승일패가 뭐 흔한 얘기로 선동열이나 최동원 뭐 이렇게 A급 투수들이 막 완투를 하고 이럴 때는 맞히기가 그나마 좀 쉬웠어요. 엠엘비도 뭐 커쇼, 범가너 이런 투수들 나왔을 때 칠, 팔 회까지 던져주니까 세이브 투수 한 명, 두 명만 나오면 끝나니까 쉬웠습니다. 그러나 현대 야구는 지금 국내나 해외나 육 회까지 던지는 것을 뭐 감안을 한다 해도 그 정도 던지는 투수들이 그렇게 흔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맞히기가 어려운 거예요. 더군다나 이건 일 점 차 맞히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제가 이거 방송을 킨 이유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조그만 소스 아닌 소스를 드리기 위해서 방송을 킨 것입니다. 물론 승일패를 좋아하시고 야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겠지만 저는 제 프로토에도 저는 야구 경기를 집어넣지 않습니다. 그거는 제가 맞히기가 힘들고 어렵기 때문에 저는 안 하는 것입니다. 제 방송을 꾸준히 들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저는 홀짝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프로토로는 하는 거는 축구만을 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 승일패에 관해서는 그렇게 많은 투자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또 이월이 될 것이고, 그러다 보면 삼 회 이월 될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엠엘비는 제가 이거 자료 정리를 안 해요. 왜 그러냐면 그 승일패를 잘 안 하기 때문에 자료 정리를 안 합니다. 근데 이건 국내 야구인데 제가 이거 자료 정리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투수들도 좀 알아볼 겸, 요거는 제가 스페셜을 하기 위해서 제가 자료 정리하는 것입니다. 승일패를 자료, 승일패를 하기 위해 자료 정리하는 게 아니라 스페셜을 맞추기 위해서 자료 정리를 별도로 하고 있는 거예요. 스페셜은 제가 한 번씩 올려드릴 수는 있는데 그것도 n분의 일이라 올리시는 분들 없습니다. 근데 저는 꼭 맞히기보다는 서로 재밌게 백 원짜리 즐기시라고 한 번씩 제가 두 번인가 올려드렸는데 역시 꽝 됐어요. 이게 뭐 일 년에 한두 번만 맞춰도 이득이 되는 게임인데 그 한두 번 맞히는 것도 사실은 어려워요. 근데 저는 배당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스페셜을 제가 좋아합니다.
때문에 스페셜을 제가 좋아합니다. 농구 스페셜, 야구 스페셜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농구 스페셜, 야구 스페셜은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오늘 승일패를 말씀드리면서 어차피 화면을 보여드리고자 이 화면은 그냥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다른 걸 보여드릴 게 없기 때문에 보여드리는 것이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항시 좋은 방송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방송, 아 잠깐, 그리고 승무패에서 제가 말씀드릴 게 있었었는데, 예전에 승무패를 가 막 이월 되고 일 등 상금이 막 육십오억인가 육십사억 한 명이 가져간 적이 있었어요. 그때 막 오천만 원씩 갖고 돈가방 갖고 다니면서 찍으시는 분들도 제가 실제 봤지만 그렇게 맞히기 쉽지 않아요. 승무패, 승오패, 승일패 너무 어려워요. 거의 로또입니다. 그러니 거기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그 레저다 생각하시고 가볍게 가볍게 즐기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십오억이 이월 되고 삼십억이 되면은 내 돈인 것처럼 또 내 돈일 것 같고 찍을 때는 내가 다 맞을 것 같아요. 그러나 현실은 그게 또 안 되더라고요. 저 역시도 그렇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승일패 가볍게 레저로 그냥 천 원짜리 한두 장 즐기시는 거를 제가 추천드립니다. 물론 여유가 있으시고 또 저보다 훨씬 능력이 좋으신 분들은 배팅을 하셔서 일 등의 행운을 가져가시는 거를 제가 기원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야구 승일패에 관한 얘기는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그럼 시청자 여러분들 건승하시고 매일매일 행복하시는 날이 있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이제 감사합니다.